하는 건 좀 더 멀리서. 예.
손소독을 깨끗하게. 안녕하세요, 노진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근데 굳이 오늘 여기 메종바로바우에 나를 여기서 만나자고 한 이유가 뭐야?
이사님 아시겠지만 제가 살림도 못하지만 사업하는 사람이라 너무 인테리어를 잘 모르기도 하는데 제가 있는 공간을 좀 예쁘게 꾸미고 싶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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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지혜롭게 이사님한테 꿀팁을 얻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응, 그지.
응.
그러면 집에서 겨울에 슬기롭게 인테리어를 확 바꿀 수 있는 방법, 꿀팁을 내가 방출하겠어.
응. 응. 어, 좋아. 맞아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대박이다. 마치 진짜 여자들이라면 다 꿈꾸는 호텔 침구 같아요.
맞아, 이렇게. 응. 어.
사실 뭐가 너무 많아요.
<laughs>
이걸 다 놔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사실 순서도 잘 모르겠거든요. 응.
그냥 봤을 때 이, 이렇게 이불이 깔려 있잖아. 이 커버를 방수 커버로 만드는 거야.
어, 그렇구나.
응. 방, 약간의 오염이라든지 아이들이 있다 하더라도 이 매트리스를 정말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지.
음. 음. 보호할 수... 사실 이사님 매트리스도 그래서 몇 개 버렸거든요.
그치, 그치. 대부분의 집의 고민이 뭐냐면 매트리스가 얼룩이 져가지고 이걸 버려야 돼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물어보거든. 근데 절대 그럴 필요 없이 이 팁은 방수 커버를 사용하면 좋아.
음. 그렇구나. 응? 음.
그 다음이 뭐냐면 어, 이게 바로 패드라는 거잖아.
또 있어. <laughs> 음.
이 패드는 왜 꼭 필요하냐면 이거를 갖다가 매일 빨 수는 없으니까 얘를 갖다가 자주 빠는 거.
음? 없어. 자주 빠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서 소재도 되게 중요하거든.
그렇구나. 좀 세탁이 편한 거.
다 깔 수 있는. 그렇지.
어, 아, 위에 놓고, 음?
패드를 깔아주고 그 다음이 바로 이불인 거야.
이불을 놓고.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같은 크기의 베개를 뒤쪽에 받쳐주고 호텔식 연출을 하는데 기본.
음. 맞아요. 음.
그래서 베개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진짜 너무 시크하게 툭, 툭 던져주는 쿠션으로 연출을 하는 거야.
음. 음. 탕, 투. <laughs> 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 피부에 닿잖아.
음. 네.
그래서 이 매트리스 커버와 이불은 되도록이면 천연 소재를 쓰는 게 좋은데.
아, 아, 진짜 예쁘다.
멋있다.
마치 드라마 속의 펜트하우스 같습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부피가 큰 만큼 정말 결정하기 힘든 게 바로 이 거실 리빙 인테리어거든요.
응. 응.
소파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예쁘게 포인트 줄 수 있는지 좀 지혜롭게 알려주세요.
응. <laughs> 가구 중에 큰 걸 차지하는 게 뭐지?
소파! 소파! 집의 중심!
소파. 그치?
<laughs>
그 중에서도 패브릭을 해야 될지 가죽을 해야 될지 어떤 컬러를 해야 될지 중요한 거는 컬러야.
맞아. 가죽을 해야 될지. 응. 응.
컬러가 가장 중요해.
컬러구나. 무조건 블랙만 선택했었거든요.
그치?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컬러가 그레이 톤이야.
응? 그렇구나.
어, 그레이 톤이 어떤 집이든지 다 잘 어울려. 모던한 집, 앤틱한 집, 이 컬러 하나 던져놨을 뿐인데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화사하게 살아나는 거지.
응? 응? 펴! 너무 고급스러워져. 아, 그렇구나.
자, 어, 야.
진짜 멋진 홈파티가 차려져 있어요, 이사님.
집에서도 요즘 홈파티 많이 하잖아.
정말요.
별거 없거든?
응.
칼라 톤을 내가 골드로만 맞췄어. 그랬는데 진짜 고급스러운 우리가 홈파티를 할 수 있는 딱 된 거야.
아, 너무 고급스러워. 응. 맞아요, 맞아요. 응.
어.
이렇게 해놓으면 가족들이 너무 행복해할 것 같아요.
그치.
응. 저는 어디 외국 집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그지?
너무 예뻐요, 이사님.
응. 응.
뭐, 이건 용도가 뭐예요?
이거? 식탁 매트.
우와, 진짜 예쁘다.
식탁 매트.
얘를 놓고, 얘를 올리고, 컵을 놓고.
어허. 응.
어, 너무 예뻐. 오늘 정말 많은 꿀팁을 배웠는데 보색으로 상반된 색을 이용하고 식탁 위에는 밋밋하게 말고 식탁 매트를 이용할 것.
응. 그렇지. 그렇지.
음, 이것만 해도 큰 수확이에요.
굉장히 어떻게 집에 가서 오늘 잘 활용해 볼 수 있죠?
<laughs> 네, 그럼요, 그럼요. 자, 이거 구매 결제하러 갑시다.
<laughs>
자.
야, 역시 역시.
<laughs> 오늘 우리 이사님 덕분에 제가 정말 많은 꿀팁을 배웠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제가 실제로 좀 쇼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진짜?
네, 함께, 함께 도와주세요, 이사님.
오케이. 그러면 알았어. 뭐 살 거야?
<laughs> 일단 얘를 포인트 컬러로 get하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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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식탁 매트를 제가 또 봐놨어요.
어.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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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이 식탁 매트는 저희가 삼 인 가족이기 때문에 이사님이 해주신 대로 하고 하나는 손님 여분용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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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그럼 사, 이 세트 네 개를 다 하겠다고?
<laughs> 다, 다 주세요, 여기. 가시죠. <laughs> 이제 결제를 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결제를 하러. 오케이, 오케이.
아,
어머, 야. 너무 많이 나오겠는데? 큰일 났네.
<laughs> 너무 감사해요. 다 마음에 들어요. 아, 네. 우와, 감사합니다.
오케이.
너무 감사합니다.
오, 야.
이사님, 오늘 여기서 정말 예쁜 것도 많이 보고 많이들 놀러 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행복한 집콕 라이프 보낼게요.
오케이.
제가 예쁘게 꾸며놓고 꼭 초대할게요.
<laughs> 알겠어요. 우리 빨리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도 사실 별거 아니잖아요.
응, 응. 맞아요.
어, 강조한 거는 딱 두 가지예요.
응.
분위기 바꿀 때 가장 중요한 건 소재를 보고 그 다음에 컬러를 바꾸면 된다.
응? 컬러 바꾸다. 어.
오케이?
네.
여러분도 이 우울한 이 블루 시대에 분위기 한번 확 바꿔보세요.
응. 안녕!
안녕!
<laughs> 가자! <laughs>